유나랑 밀키랑 목장에 갔단 말이지? 나도 따라가서 괴롭혀줘야지. <laughs> 두고 봐라.
친구들 안녕. 나는 유나.
밀키다유.
난 유예요.
오늘은 또 뭘 알려줄 건데?
내가 다 준비했지. 어? <laughs> 오늘은 목장의 하루가 어떻게 흘러간지 알려줄게. 나만 따라와. 목장은 아무래도 젖소에 우유 짜는 일이 가장 중요해. 착유를 잘해줘야 젖소들이 아프지 않거든. 새벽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짜줘.
그럼 엄청 일찍 일어나야겠네.
목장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게?
나요. 청결이다유.
맞았어. 그래서 방역복을 꼭 입어야 해.
한 마리 한 마리 정성스럽게 닦아주는구나.
당연하지. 그리고 착유기를 연결해서 우유를 짜주는 거지. <laughs>
아,
으, 왜 이렇게 깨끗한 거야? 들어갈 수가 없잖아. 안 되겠다. 조금 더 따라다녀 봐야겠어.
젖소들이 배가 고프겠다.
일이 끝나면 송아지들도 우유를 먹고 젖소들도 건초랑 사료를 먹어.
맛있겠다유.
<laughs> 이제 끝이야?
무슨 소리야?
어?
오늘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청결.
위생!
그럼 청소 시작!
뭐?
어?
오늘의 간식은 청소를 제일 잘한 친구에게 줄 거야.
열심히 한다유.
깨끗한 거 저리 가! 저리 가! 으, 이럴 수가! 강적이다! 너무 깨끗해서 괴로워! 청소가 제일 싫어!
아, 너무 힘들어.
나도 다유.
목장의 목부 아저씨들은 매일매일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구나.
우유가 소중하다유.
맞아.
이야, 유나랑 밀키랑 철들었네. 그럼 상을 줘야겠다.
간식!
최고다유!
잠깐! 간식 먹기 전에
손 씻기!
손 씻기!
손등도 이렇게 해주고, 깍지도 해주고.
아.
짠! 오늘의 간식은?
맛있는 스트링 치즈! <laughs>
치즈 최고다유!
우와! <laughs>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유!
쭉쭉 찌.
우와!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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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래. 치즈 쭉. 음, 완전 맛있어.
와,
스트링 치즈는 맛도 있지만 이렇게 쭉 찢어 먹는 게 정말 재밌어.
음, 짭조름하고 말랑말랑해. <laughs>
하나만 먹어도 영양분이 가득 있다유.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유.
잘 먹었습니다.
K 밀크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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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새하얀 너를 보고 있으면 내 마음 깨끗해져. 고소한 너를 꿀꺽 마시면 내 몸이 튼튼해져.
깨끗한 우유 한 잔을 위해 목장에서 이렇게 하는 일이 많다니 친구들 놀랍지 않나요? 하루 우유 두 잔 맛있게 먹기 약속!
친구들 재밌었나요? 유나와
밀키
그리고 유의 목장 생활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멋진 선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거야. 우리 우유 진짜 최고 러브 러브 우유. 안녕 친구들. 자, 유나, 오늘은 재밌는 놀이를 가지고 와봤어요. 바로바로 짜잔! 젖소 모자 만들기! 여러분 모두 받았죠? 저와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자, 먼저 젖소를 이렇게 펴주세요. 여기 보시면 총 여섯 개의 모서리가 있고요. 이렇게 접는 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부터 접어볼게요. 넣어줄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하나씩 접어주고요.
그리고 요 사이로 쏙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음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여기를 접고 또 하나 접어서 이렇게 쏙 넣어주고요. 여기도 또 한번 접고 얼굴이 완성되고 있죠? 이쪽도 한 번 더 이렇게 접고 화살표 무늬 따라서 쏙 점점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여기도 화살표 따라서 쏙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 과정 앞으로 돌리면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짜잔! 그러면 머리가 완성됐죠? 바로 요 핑크색 요걸로 챙을 마무리할게요. 요 앞으로 가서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고 요쪽도 또 접어줘요. 그래서 요 앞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선까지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 해서 챙까지 넣어주면 짜잔! 젖소 모자 만들기 완성! 아, 주의할 점! 아까 모서리 부분을 접을 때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히 접어주세요. 그럼 귀여운 젖소 모자 쓰고 다음 화에서도 또 만나요. 안녕!
나도 키가 크고 싶다요. 어떻게 하면 클 수 있지요? 나도 얼른 쑥쑥 자라서 멋진 젖소가 되고 싶다요. 아?
밀키, 걱정 마. 나 유나.
나 유유, 우리가 있잖아.
<laughs>
오늘은 젖소 친구가 자라는 과정과 목장에서 어떻게 튼튼하게 자라는지 알아보자. 분명 밀키가 멋진 젖소가 되는데 도움이 될 거야.
좋았어. 그럼 목장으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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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멋진 젖소 친구들이 많으니까 분명 밀키한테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찾을 수 있을 거야.
맞아. 그럼 어떤 것부터 알아볼까?
음, 아, 젖소들이 먹는 먹이에 대해서 알려줘. 밀키는 키가 쑥쑥 크고 싶다고 했으니까.
그래, 나만 따라와.
이게 다 젖소가 먹는 거야?
젖소는 먹이를 아주 많이 먹어. 하루 대부분을 먹는 시간에 쓰고 있지. 자, 여기서 퀴즈. 젖소의 위는 몇 개일까요?
음, 두 개?
땡! 정답은 네 개! 위가 네 개라서 먹이를 먹으면 되새김질을 해. 삼킨 먹이를 다시 개어내서 씹는 거지.
어, 젖소들이 볼 때마다 뭘 자꾸 씹고 있어서 난 쉬지도 않고 먹이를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삼켰던 먹이를 다시 씹고 있었던 거구나.
그렇지. 그렇게 잘게 부셔서 되삼키는 시간이 하루 평균 사백오십 분이나 된대. 여덟 시간은 계속 씹고 있는 거야.
오, 진짜 신기하다. 이건 어떤 풀이야?
젖소는 사료와 건초를 섞어서 먹어.
아, 아무 풀이나 줘도 되는 거야?
아니, 그건 아니야. 보통 여러 건초 중에서 티머시나 연맥, 알파파 같은 풀을 먹어. 깨끗하게 자란 풀을 정성껏 건조해서 이렇게 목장으로 가져와. 이런 건초들은 단백질이 풍부해서 젖소들에게 좋은 영양분이 되지.
아, 나는 젖소들한테 아무 풀이나 줘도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그리고 또 매일 같은 사료와 건초만 먹는 게 아니라 그날그날 젖소의 상태에 따라 건초와 사료의 비율을 다르게 해서 줘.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비율을 다르게 하는 게 뭐야?
건초를 더 많이 주거나 어느 날은 사료를 더 많이 섞어주기도 하면서 사료의 양을 조절하는 거야.
아, 우리가 매일 다른 반찬을 먹는 것처럼?
그렇지. 유나, 똑똑한걸?
내가 좀 똑똑하지. 잘 알아뒀다가 밀키한테 말해줘야겠어.
그럼 우리 이렇게 온 김에 젖소들한테 건초를 좀 주고 갈까? <laughs>
좋아! <laughs> 우와, 진짜 잘 먹는다. 목장에서 위생, 청결, 거기다 먹는 사료와 건초까지 다 관리하는 거라니.
그래서 우리 젖소가 만들어내는 우유도 믿고 마실 수 있는 거야.
근데 마트에 가면 우유들이 엄청 많잖아. 여기서 우리 젖소가 만들어낸 믿을 수 있는 우유를 어떻게 찾을 수 있어?
아주 좋은 방법이 하나 있지.
그게 뭔데?
음, 바로 케이밀크 인증마크야.
케이밀크 인증마크?
음, 국내산 우유만을 원료로 사용한 우유랑 유제품에 대해서 품질과 안전성을 보장하는 인증마크. 짜잔! 이렇게 생겼어.
케이밀크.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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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 유제품이 K밀크 인증마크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국내산 우유를 백 퍼센트 사용해야 하고 우유가 들어간 비중이 그 제품 전체 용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돼. 그리고 안전성 인증 검사부터 부적합 사유가 있는지 확인하는 등 까다로운 조건을 지켜야만 받을 수 있는 거야.
아이, 뭐가 그렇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내산 우유여야 하고 요구르트나 치즈처럼 우유를 사용하는 제품에는 우유가 많이 들어가야 하고 안전한지 깨끗한지 시험을 통과해야만 받는 거라는 거지? 백 점짜리 우유처럼.
맞아! <laughs> 이게 무슨 소리지?
아, 내 뱃소린가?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배가 고프잖아.
좋아! 그럼 우리 같이 밀키랑 간식 먹으러 가자!
좋았어!
예!
<laughs>
출발! 오늘의 간식은 초코쿠키 우유!
우와!
와,
<laughs> 초코쿠키라니.
먹어볼까?
음.
왠지 유나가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 나도 그럴 것 같아.
얼른 먹어봐.
음.
어때?
와. 음. 빨리 먹어봐, 유유야. 맛있어.
음!
초코쿠키가 우유에 퐁당 빠졌네. 달달하고 고소하고 최고야.
만들기도 정말 쉬워서 친구들도 집에서 해볼 수 있어.
믹서기로 혼자 만들기 어려우니까 엄마랑 아빠랑 같이 만들다요.
<laughs>
<laughs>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laughs> 유나야, 유유야, 고맙다유. 나도 오늘 배운 것처럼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먹고 쑥쑥 자라서 멋진 젖소가 될 거다유.
넌 지금도 멋져, 밀키야.
유나, 몰라요.
<laughs>
<laughs>
친구들, 건강하고 깨끗하게 자란 젖소가 만들어낸 우유는 K밀크 인증마크를 받는다는 사실 기억하고 있죠? 마트에서 이 마크가 찍힌 우유를 보면 우리 젖소 친구들이 소중한 우유를 만들어줬다는 걸 기억하고 맛있게 먹어주세요.
맛있고 좋은 우유다유.
유나와
밀키,
그리고 유유의 목장 생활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멋진 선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우리 우유 진짜 최고 러브 러브 우유.